안녕하세요, 하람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연말 모임이 있어가지고 바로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같이 준비해요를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거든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겨울이고 연말이고 하다 보니까 조금 겨울 느낌이 낭낭하는 어, 화려한 메이크업을 조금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바로 시작할게요. 지금 기초는 다 발랐는데 선크림을 아직 못 바른 상태여서 선크림을 먼저 바르고 시작할게요. 오늘 사용할 선크림은 나이팅게일 블루 마일드 글로시 선 이 제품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서포터즈를 활동하면서 요거 사용하고 나서는 진짜 요거 진짜 많이 애용하고 있어요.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목도 안 풀렸고, 그 다음에 프라이머를 같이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프라이머는 제가 요즘 이제 모공 프라이머를 사용하면은 너무 피부가 건조한 게 너무 느껴져서 어, 오늘 쓸 제품은 루나 베이스 레이어링 포뮬라 피치 레이어 이 제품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오늘은 조금 얼굴 톤이 밝은 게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조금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베이스를 가져왔거든요. 요즘 피부가 좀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피부 관련된 스킨케어 영상도 지금 같이 찍어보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뭘 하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얼굴 중앙에만 조금 더 레이어링을 해줘보도록 할게요. 진짜 소량 요렇게만. 사실 지금 감기 기운이 거의 다 가시긴 했는데 감기 기운이 남아있는 느낌이에요. 오늘 베이스 두 가지 사용할 건데, 첫 번째는 더 페이스 샤워 잉크레싱 파운데이션 슬림 핏 엔 이공삼 내추럴 베이지. 제 영상이 정말 많이 나왔던 제품인데 제 호수보다 낮아서 요거를 얼굴 외곽 쪽에 먼저 깔아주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요즘 혹시 빠지신 게 있나요? 뭔가 한 가지에 푹 빠졌다거나 꽂혔다거나 이런 거. 저는 요즘 손으로 자꾸 사부작사부작 뭘 만드는 거에 꽂혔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다이어리로 뭔가 이렇게 쓰고 꾸미고 하는 거에 좀 맛을 들렸다가 이제는 이제 제가 디자인을 할 줄을 아니까 디자인 관련으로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있었다가 거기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게. 그래가지고 거기에 홀딱 빠져가지고 지금 꽤 재밌게 하고 있어요. 외곽 파운데이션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만 하고 얼굴 중앙에 파운데이션 올려주도록 할게요. 얼굴 중앙에 파운데이션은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 비벨벳 아이보리 컬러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게 모공 커버력도 너무 좋고 일반 커버력이나 아니면 이제 좀 지속력? 이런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쓰고 나서는 진짜 엄청 애용하고 있어요. 겨울인데도 막 그렇게 막 건조하다는 건 못 느끼겠고 먼저 발라주고 퍼프로 팡팡팡. 그러다 보니까 조금 뭔가 만들 때 뭔가 디자인이나 이런 거 만들 때 이것저것 새로운 걸 막 시도해보고 싶고 기존에 알고 있는 거, 거는 이제 해봤으니까 다른 거를 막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아주 제 컴퓨터가 열일을 하고 있어요. 광이 지금 여기랑 여기랑 조명이 좀 달라가지고 어, 다르게 보이실 수 있는데 한 번 더 레이어링을 해주도록 할게요. 아, 진짜 피부 표현 너무 깔끔하게 잘 되는 것 같아. 피부로 이렇게 만족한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 컨실러 처리를 들어갈 건데 컨실러는 항상 사용하던 더샘 커버 퍼펙, 퍼펙션 팟 컨실러 리치 베이지랑 킬커버 에어리핏 컨실러 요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제가 최근에 저는 원래 강하늘 배우를 가장 좋아하는 최애였잖아요. 근데 최근에 또 저의 마음에 들어오신 분이 계세요. 제가 진짜 강하늘 배우를 덕질을 하면서 제 주변에 이제 아이돌을 덕질하는 분이 계셨는데 그 언니를 보면서 제가 아이돌만은 파지 않으리라 엄청난 다짐을 했단 말이죠. 아, 난 저건 못한다 하면서. 지금 이렇게 이제 컨실러 믹스 다 해놨고 브러쉬 이용해서 점 찍듯이 커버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먼저 칠해놓고 바로 아이브로우 작업을 해줄게요. 왜냐면 컨실러 픽싱될 시간을 좀 줘야 돼서 컨실러가 픽싱이 된 뒤에 어느 정도 픽싱이 좀 되면은 그 뒤 이제 외곽을 좀 풀어주면 더 커버력이 올라가거든요. 저만의 팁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 아이돌만은 파지 않겠다라고 이제 다짐을 했었는데 사람 마음이 그게 안 되더라고요. 눈썹 부분에 이제 노세범 처리 조금 해줘가지고 유분기 먼저 잡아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즘 아주 아침을 그분으로 열었다가 그분으로 닫아요. <laughs> 아이브로우는 웨이크메이크 내추럴 하드 브로우 펜슬 그레이 브라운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요즘 넷플릭스에서 약간 웬스데이? 그것도 엄청 핫한 것 같고 사실 핫한 거 하나밖에 몰라요. 요즘 넷플릭스 진짜 안 봐. 넷플릭스 뭐가 핫한가요? 확실히 눈썹 정리를 하고 나서 눈썹을 그리는 게 쾌감이 있어. 저는 흑발인데 흑발하고 나서 처음 보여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흑발하고 나서 진짜 너무 의외로 너무 잘 어울려서 제가 봐도 너무 잘 어울리고 주변에서도 막 저번 너무 잘 어울린다고 막 그러주니까 평생을 웜톤으로 대충 때려 맞추면서 살아왔는데 이제 보니 나 쿨톤일 수 있겠다? 이런 느낌. 이렇게 외곽만, 컨실러의 외곽만 이게 좀 풀어주면 아주 좋아요. 이렇게 맞춰주고 나서 이런 브러쉬 이용해서 이제 파우더 처리를 조금 더 세밀하게 해준 다음에 전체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거예요. 파우더 처리를 그냥 전체적으로 일 차로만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기껏 커버해놨던 게 전부 다 이제 그냥 지워져 버리는 걸 많이 느꼈어서 이렇게 묻힌 다음에 일정량만 사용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털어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전체적인 파우더 처리를 좀씩 해줄게요. 파우더는 루나 프로포토 피니쉬 블러 파우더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살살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오늘 처음 사용할 섀도우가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카페 니블스 터피 라는 컬러 먼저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조금 뽀용뽀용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그 다음에 사용할 팔레트는 이거 그 에스쁘아에서 나온 하이틴 컨셉의 그 팔레트거든요. 요거 같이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여기 요 컬러를 먼 블러셔 컬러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베이스로 깔아주도록 할게요. 여기 요 컬러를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요즘은 약간 매트 섀도우에 그냥 퍼, 펄이 콕콕 박힌 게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게 약간 색감을 줄 수 있는 컬러여서 여기 뒤쪽 눈꼬리를 막는 부분이랑 여기 앞쪽에 앞머리 부분에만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뷰러를 이용해서 속눈썹을 올려줄게요. 요즘 유행하는 가닥 속눈썹 저도 사용해보고 싶은데 뭔가 속눈썹을 붙이고 나갈 일이 많이 없, 없다 보니까 한번 해볼까 말까 하고 생각만 들고 손이 막 가진 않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점막을 먼저 채워보도록 할게요. 점막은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백일 펜슬 블랙 컬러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점막을 채우고 그 다음에 바로 라이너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라이너를 그린 다음에 애교살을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애교살은 오늘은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샤이닝 리넨 요 컬러 이용해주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 애교살 채우는데, 이게 애교살 살리는 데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다른 대체품이 진짜 없어요. 그냥 없어요, 진짜. 너무 예뻐. 애교살 글리터는 일 차 글리터로는 릴리바이레드 스테리 아이즈 나인투나인 젤 아이라이너 샤인 골드로 해주도록. 깜짝이야.
약간 화이트 골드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펄감이 진짜 예뻐요. 이 컬러를 이용해서 그 다음 이 밑에 있는 컬러를 이용해서 조금 더 잡아줄 부분은 좀 잡아주고 갈게요. 글리터를 올려줄 건데 화려함은 글리터로 사용을 해줄 거예요. 루나 라이팅업 포뮬라 팟 로즈 쿼츠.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좀 범위를 봐가면서 글리터를 올려주면 돼요. 언더에도 조금 더 핑크빛이 돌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언더에는 여기 요 컬러 이용해주도록 할게요. 딱 여기 중앙에만 핑크를. 마스카라 사용해줄 건데 마스카라는 에뛰드 래쉬펌 컬픽스 마스카라 롱앤컬 블랙 컬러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아, 이름 길다. 페리페라 잉크신 씬 브러쉬 라이너 울먹 베이지로 어, 애교살 그림자 같이 한번 주고 갈게요. 네, 이렇게 해서 눈은 일단 끝이 났고 이제 전체적인 윤곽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먼저 쉐딩을 줄 건데 쉐딩은 제가 항상 사용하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딩 쉐딩 제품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브러쉬에 이렇게 묻혀서 골고루 묻힌 다음에 가볍게 이렇게 계속 톡톡톡톡톡 해서 한 여기까지는 쉐딩이 칠해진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저는 여기가 조금 신경이 많이 쓰여서 여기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아까 파우더 할 때 사용했던 브러쉬로 다시 일 번과 이 번 컬러를 묻힌 다음에 노즈 쉐딩 들어갈게요. 노즈 쉐딩을 진짜 잘해주면은 눈화장이 조금 더 풍성해 보이고 좀 더 그윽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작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아까 그려줬던 애교살 라이너를 약간 스머지한다고 생각하면서 하이라이터 브러쉬를 이용해서 제품은 글린드 하이라이터 듀이문 이 제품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쪽 광대 쪽 콧볼, 아니 콧대. 전 여기도 조금 살았으면 좋겠어서 조금 더 살리고 싶은 부분에도 톡톡 쳐줄게요. 제가 여기가 조금 뭐가 없으면 좀 길어 보인다 해야 되나? 하관이? 그래서 하관이 조금 길어 보이는 게 약간의 컴플렉스, 약간의 신경 쓰이는 요소 중에 하나여서 이쪽에 블러셔를 같이 해주고 갈게요. 블러셔는 아까 사용해줬던 이 컬러를 이용해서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블러셔를 먼저 이쪽에 눈 가까이에 먼저 일 차로 발라주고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블러셔 자몽 솜사탕 컬러 조금 더 진한 컬러를 소량을 이렇게 쪽쪽쪽쪽 묻힌 다음에 눈 바로 밑에다가 이렇게 하니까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 블러셔 기법이. 이렇게 해준 다음에 립을 이제 드디어 발라줘 보도록 할게요. 립은 기존에 발라줬던 립밤을 조금 지우고 퍼프로 입술 색을 약간 죽여준 다음에 오늘 사용할 컬러 포렌코즈 타투 클레르 이렇게 발라주고 나서 내 입술이 여기까지다라는 느낌으로 오버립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오버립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릴리바이레드 무드라이어 벨벳 틴트 순수한 사과인 척 컬러를 이용해서 안쪽에만 진짜 머금은 듯한 느낌을 줄 거거든요. 면봉을 이용해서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진짜 약간 안에만 머금은 듯한 느낌을 주고 싶은 거여서 오히려 마, 많은, 많은 제형이 올라가 버리면 립이 밀릴 수가 있어요. 그럼 진짜 안 예쁘게 되거든요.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내가 최고라는 컬러를 이용해서 글로시함을 더 줄 거예요. 입술 외곽에 먼저 이렇게 주고 그러면 이게 어쨌든 글, 이게 약간 글로시 틴트여서 이 광이 입술 산에 이렇게 돌 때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은 다 끝이 났고요. 저는 이제 머리를 조금 더 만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